천재 2, 고1입니다. 자, 8과의 본문 3 한번 가볼게요. Tugging rope니까 뭐냐면 줄다리기 줄이야. 그러니까 당기는 밧줄이라고 보면 되겠지. 당기는 로프 밧줄 줄이고요. 명사 다음에 that절이네. That 이하란 it's not just 단지 뭐뭐가 아닌이지. 단지 로프가 아닌 당기는 줄. 이게 뭔 소리일까? 자, look at this slide. 자, look 뭐뭐 해라지. 봐주세요. 이 슬라이드 봐주세요. What? 자, the ropes니까 그 줄이 what 무엇 하죠? 무엇하고 전치사랑 묶이면 어떻게 되니? 자, 우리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앞에 의문사를 쓰면서 의문문인데 간접이 됐든 직접이 됐든 의문문인데 물음표가 달리시는 뭐든 간에 끝에 전치사가 남았잖아. 그러면 그 전치사는 앞에 의문사랑 세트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뭐야? 자, 무엇과도 같이 보입니까? 무엇처럼. 그치? 무엇처럼 보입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의미를 묶어주면 조금 더 해석이 편하세요. 그 로프가 무엇처럼 보입니까? 줄다리기 로프는 동사네요. 이게 뭐냐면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자동사야. 자동사. 목적어가 필요 없는 주어가 다르다. In 모양과 디자인에서 다른데 from region to region이니까 뭐야? 지역마다. 지역마다 다르대요. 이건 숙어처럼 보통 많이 나오죠. From region to region. 지역마다 다른데. 자, 명사 다음에 used 뒤에서 앞으로 수식 줄게요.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거 수동 다음에는 전치사, 명사 같은 부사의 패턴이 따라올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남 and 기지시 줄다리기에서 사용이 되어지는 로프가 되는 거 맞니? 자, 그리고 컴마를 찍었어. 컴마를 찍었다는 얘기는 삽입이란 얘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삽입 처리할게. 삽입이야, 삽입. 자, 삽입 끼어들었다. 자, 설명을 덧붙이려고 지금 끼어든 거야. with 전치사. 뭐와 함께냐면 smaller, 더 작은 것들인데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제 생각에는 이 with가 여기 한번 잡아줘야겠다. With 이거 우리 공부했던 거거든? 뭐니? With 그 다음에 명사 attached pp. 내가 이거 저번에 한번 설명했던 것 같아. With 명사 다음에 pp가 들어오면 뭐야? 분사구문. 근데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특수한 분사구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운데 있는 명사가 pp 되어지면서 되어진 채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치? 그래서 누구와의 구분이 필요하다? PP인지 ing, 수동인지 능동인지 반드시 구분을 해달라. 이거 두 가지의 구분이 메인 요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컴마 컴마를 찍고 뭐가 들어왔니? 분사구문이 중간에 삽입으로 끼어들었어요. 해석 어떻게 하면 될까? 더 작은 ones, 것들이죠. 근데 여기서 것들이라고 하면 위에 있던 로프를 받는 더 작은 것들 이렇게 보시면 돼. 자, 더 작은 것들이 그것이니까 그것에 부착이 되어지면서래요.
그러니까 그 밧줄이니까 앞에 있던 아까 뭐냐면 이렇게 볼까? 뭐 지칭하는 거 받아줘야 될 것 같다. 그 로프에, 맞니? 그 로프에 부착이 되어지는데 작은 불특정한 작은 그냥 다 작은 것들, 작은 밧줄들이 앞에서 얘기한 그 밧줄에 부착이 되어지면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PP는 누구하고 지금 내가 뭘 조심한다? PP 다음에는 전치사 명사가 따라오니까 되게 조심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에 부착이 되어진다. 여기까지가 주어였어. 자, 그 로프는 자, 그럼 엄청 주어가 길어졌네. looks like 뭐처럼 보이냐면 전치사죠. 뭐뭐처럼 보인다. giant centipede, 큰 지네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거대한 지네처럼 보이는데 앞에 아까 최종 주어는 이거 the rope였어요. 얘가 거대한 지네처럼 보입니다. The rope, 다시 한번 명사 다음에 pp. 자, 감내, 전치사 다음 명사 따라왔죠. 감내 줄다리기에서 사용이 되어지는 앞에 명사입니다. The rope, 이게 최종 주어죠. The rope는 is made, 만들어졌는데 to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냐면 look like 전치사 역시나 crab, 게처럼이래요. 전치사 명사 다음이죠. 게처럼 보여지기 위해 만들어졌는데 in order to 우리 뭐 하자 그랬지? 뭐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참여자들의 소망. 근데 그 소망이 어떤 소망인데요? 명사 다음에 to부정사하는 catch more, 더 많은 게를, catch는 잡으려는 이죠. 명사 다음 to부정사, 잡으려는 참여자들의 소망을 표현하기 위해서 게처럼 생기도록 만들어졌대요. 맞니? 체크되세요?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 거 가보자. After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게임이 is over 끝난 후에. 자, in 뭐에서의 사람들, 몇몇 지역에서의 사람들은 여기까지가 주어지. 주어. cut 잘라요. 근데 the rope, 그 로프를 into 뭘로 자르냐면 더 작은 조각들로 잘라가지고 잘라. 그러면 여기서 한번 내가 체크할까? 뭐야? 잘라요. 그리고 갖고 가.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잘라요. 갖고 가. 걔네들을 집으로 갖고 가고 걔네들은 throw 던져요. 그 조각들을 onto 어디 위로 던지냐면 자, 어디 위로? 지붕 위로 던지거나 또는 자, 그러면 한 번 더 체크할까? 지붕 위로 던져요. 지붕 위로 던지거나 또는 매달아요. 걔네들을 on the gate of 그들의 집의 대문에다가 그것들을 매달아요. 괜찮죠? 자, 내려가 볼게요.
몇몇의 사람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믿는데 뭐니? These ropes, 이 로프들이 can bring, 가져올 수 있다. good, 좋은 harvest, 수확, 즉 풍년인 거야. 수확. 그 다음에 건강, 평화. 어디에? 그들의 집에다가. 체크되니? Interestingly 끊어볼게. 흥미롭게도 자, 기지시 줄다리기 그 줄은 줄다리기 줄들은 are believed to, 자, 중요한 거 나오네. To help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은 해석부터 해볼게. Be pp 믿어진다. To 부정사 들어왔지. 뭐뭐 하다고 믿어지는 거 맞니? To 부정사 한다라고 믿어지는데 한 번 더 갈게. Help 여기도 체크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한번 체크한다. 뭔데? 왜 체크했어? 준사역 동사죠. 준사역 동사, 커플 목적어, have 동사 원형이 들어옵니다. 아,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는 것을 돕는다는 얘기야. 커플이 가지는 거지. 부부가 아이를 가지는 것을 돕는다라고 믿어진대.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갈게. 자, 선생님 뭐 이렇게 체크하실 게 많을까요? 네, 많습니다. 체크 한 번 더 하자. 어떤 거냐면, 자, have, 그 다음에 cure and bring. 내가 뭐 체크하려는지 알겠지? 뭐야? 동사 원형 1번 하는 것을 도와. 동사 원형 2번 cure and 동사 원형 3번 체크되세요? 자, 아이를 가지는 것을 도와요. 그 다음에 등이 아픈 걸 cure, 치료하는 거지. 치료하는 걸 도와요. 그 다음에 bring, 가져오는 것을 도와준다는 얘기야. 맞니? 체크되세요? 가져오는 것을, 아, 근데 여기서는 도와준다라기보다는 요렇게 보신 게 좀 낫겠다. 제가 조금만 수정을 한번 할게요. 왜냐면 수정을 조금만 할게요. 여기 너네 그 문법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데 내용상으로 헷갈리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볼게. 자, 커플이 아이를 가지도록 도와주는 거, 그치? 잘 티가 안 나네. 아이를 가지도록 도와주는 거, cure. 뭐야? 그러니까 1번, 2번, and 3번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아이를 가지는 걸 도와줘요, 고쳐줘요, 갖고 와요. 이런다라고 믿어진다는 거 맞니? Good luck. 행운, to 어디에? 가족. 근데 가족 어떤 가족? that 이하라는 가족. 그것들을 동사하는. 소유한 own은 소유하다지. 그것들을 가지는 가족에게, 소유한 가족에게죠. 그래서 여기 모양상으로만 살짝 잡아주시면 주격관계대명사 사용된 모양입니다. 체크되시나요? 그것들을 소유한 가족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믿어진대. 체크되십니까? 자, 그러면 요거 체크 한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뭐냐면 뭘 얘기를 좀 하고 싶냐면은 제가 여기를 왜 체크를 했냐면 요 옆에다가 제가 살짝 체크 한번 해볼게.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릴 때 뭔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이거 필기하면서 봐봐. 자, 보통 우리가 제가 이제 방학 동안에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자, 사람들이 자, 말한다. 이거 한번 얘기할게. that 주어 동사. 이런 구조가 있다고 칠게. 자, that 주어 동사. 이런 게 있어. 사람들이 말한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자, 지금 보시면 뭐야? 여기가 주어야. 얘가 동사고 that 절. 물론 절이긴 하지만 그래도 엄연히 얘기하면 목적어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갖춰진 문장은 뭘 할 수 있다고 배웠니? 수동태 전환이 가능해. 목적어가 엄청 길지만 그래도 목적어야. 나 수동태 전환 한 번만 해볼게. that 주어 동사. 괜찮으세요? 수동태 전환을 할 때는 목적어가 주어로 오는 게 맞지? 얘가 주어야. 그러면 가운데 얘는 어떻게 돼? 우리 be동사 pp 쓰잖아. be동사 pp 전환했지? 맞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어떻게 돼? 주어가 by하고 people 행위자 바뀌잖아. 근데 여기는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너무 일반적인 행위자는 너무 일반적이면 뭐해? 생략도 가능하지. 자, 그러면 이게 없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없어졌어. 자, 그러면 이게 없어졌어. 자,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 얘가 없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얘가 없어졌어. 색상 바꿀게요. 없어졌어. 그러면 뭐만 남은 거야? 어, 선생님 앞에만 남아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여기서부터 이제 너네가 뭐냐면 너네가 익숙한 그 모양이 나오기 시작을 해. 우리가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아, 가주어. 그치? 그리고 가운데 건드니? 안 건드려. 그대로 쓸 거야. 그치? 자, 그리고 나서 그러면 원래 있던 거 어디로 가는데요, 선생님? 후치시키잖아. 맞아? 이렇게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조. 이게 너네가 하는 그 구조인 거야. 우리가 중간 과정을 잘 공부를 안 하시고 여기서부터 보통 여기로 내려오는데 그냥 외우지 마시고 왜 그렇게 된지 중간 과정 이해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여전히 동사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여요. 여전히 동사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여. 그러니까 크게 보이는 거야. 문장의 덩어리가 크게 보여서 나 조금만 더 압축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슬슬 합니다. 조금만 더 줄이고 싶다. 아직도 여전히 막 동사가 두 개 있고 문장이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여. 조금만 더 압축하자. 자, 압축을 할게요. 이제 압축 무슨 짓을 할 거냐면 자, 내가 압축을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문장에 뭐가 있어야 돼? 주어가 있어야 되고 동사가 있어야 돼. 근데 문제는 얘는 가짜잖아. 내가 쓸 수가 없어. 그럼 누굴 갖고 와야 돼? 얘를 갖고 와야지. 얘를 갖고 올 거야. 자, 갖고 와볼게. 얘 갖고 온다.
자, 그 다음에 내가 가운데 어떻게 하자 그래서 안 건드려. 가운데 그대로 갈 거야. 자, 그럼 이제 이 뒤에가 문제지. 주어 동사 왔어요. 여전히 뒤에도 똑같이 이런 짓을 해놓는다면 내가 바꾸는 게 의미가 없지. 왜? 난 압축을 할 거잖아. 자, 압축을 무슨 방법으로 한다? to부정사로 할 거야. to부정사로 만들 거야. 그러면 동사를 어떻게 써야 되나? 동사? 여기 to 부정사니까 동사가 있어야 되지. 지금 우리 앞에서부터 하나씩 쓰고 있죠? 앞에서부터 하나씩 쓰고 있지. 누구 차례야? 얘 차례야. 들어오면 되지. 다만 뭘로 들어오면 돼? 동사 원형으로 들어오시면 되죠. 체크되세요? 체크되니? 바꾸는 과정? 이 과정을 이해해야 내가 지금부터 하는 소리를 이해를 할 수가 있어. 체크되세요? 자, 그럼 이제 이 과정을 이해했다고 치고 이제 우리 선생님이 그러면 왜 이렇게 장황한 이야기를 할까? 를 봅시다. 자, 아까 봐볼래? 뭐 들어왔어? 기지시 줄다리기 ropes하고 들어왔죠. 내가 옆에다가만 잠깐 다시 써볼게. 요걸 옆에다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기지시 줄다리기, 여기는 내가 그냥 한글로 쓸게. 줄다리기 ropes. 그 다음에 뭐야? Are believed to help 하고 쭉 진행됐죠. 그치? help 다음에 뭐였니? help하고 그 다음에 뭐 있었지? help. to부정사 한번 걸렸어요. 그 다음에 뭐야? cure 한번 걸렸어요. and 뭐 걸렸어? 그 다음에 bring까지 걸렸잖아. 자, 내가 요것만 체크하는 이유가 있다. 자, 이거 갖고 내가 얘기 한번 해볼게. 자, 분명히 여기가 주어다. 주어, be동사 pp. 그 다음 뭐 왔어? to부정사 왔어. 자, 우리 아까 원문대로 하면 뭐가 가능하냐면 지금 이제 아까 원문에서 거꾸로 가는 거야. 아까는 to부정사가 최종이었지. 이제는 뭐야? 거꾸로 올라갈 거야. 자, 그러면 to부정사가 아니라 이제 아까 뭘로 간다? 자, 가주어로 갈 겁니다. 가주어. 그 다음에 내가 가운데 건드리자 그랬어? 가운데 안 건드려. 가운데 그대로 갖고 올 거야. 가운데 그대로 갖고 온다. is believed. 시제나 이런 거 맞춰야죠. 그 다음에 아까는 지금 to부정사에서 난 이제 뭘로 와? 가주어 진주어로 가는 거잖아. 가주어 그러면 진주어. 누구 와야 돼? that절. 이 뒤에서부터가 문제가 되죠. 진주어만 뭐 해야 돼? that절이잖아. 주어랑 동사 와야 되는 거 맞아? 누가 주어인데? 문장 안에서 얘가 주어잖아. 얘 갖고 와야지. 얘를 갖고 오죠. 얘 갖고 와야죠. 자, 기지시 줄다리기 얘를 갖고 왔어. 자, 얘를 갖고 왔다고 칠게. 그러면 동사는 어떻게 하는데요? 앞에서 다 쓰고 있지. 요거 썼어요. 요거 썼어. 자, 그럼 이제 동사 자리는 누가 남았어? 얘잖아. 동사가 얘였지. 아까 우리 얘를 거꾸로 올리니까 이거였잖아. 그럼 내려오면 되지. 맞니? 내릴 거야. 대신에 기지시 줄다리기 ropes에서 들어온 거 어떡한다?
Help 동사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도 다 지금 뭐냐면 이게 동사 1번, cure 동사 2번, and bring 동사 3번이었잖아. Help 그 다음에 뭐야? cure 그 다음에 and bring 해서 본동사를 3개로 잡는 게 되죠. 이렇게 해서 문장 끝까지 가는 거 맞니? 얘가 V1, V2, and V3. 자, 물론 1학년한테는 아직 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아까 그 과정을 이해하고 가장 마지막에 주어랑 to부정사의 구조를 가주어, 진주어로 전환하는 과정, 가주어, 진주어 그러면 쓸 거 쓰시면서 갖고 올 거 갖고 오는 과정에서 얘는 to부정사가 하나가 아니라 하나, 둘, 세 개가 걸렸기 때문에 that절 이하의 동사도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거야. 맞니? 체크해 주세요. 마지막에 지금 본문 3 뒤에서 요거 하나가 나와서 반드시 체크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필기 잘 해주시고요.